봉준님 왔다고? 어디? 봉준님 어디?
기뉴다가 나 정 떨어진다 했다고?
여보세요.
여보세요?
야,
여보세요? 여보세요?
니 두 번 들린다고, 니 목소리.
뭐?
뭐?
이제 잘 들려요? 이제 잘 들려요?
들리니까 대답하지, 미친 새끼야.
이제 잘 들리냐고요?
들린다고요.
아니 당신이 뭔데 사장이 이래라 저래라 하시죠? 당신이 뭔데요? 아니 네가 뭔데요?
아니, 죄송한데 직원이 사장한테 이래라 저래라고 조언도 못 해줍니까? 이 씹새끼야?
와, 나 미친 새끼네.
이 새끼 또라이 새끼네. 뭐 지가 임금님인 줄 아냐?
아니 그러면 사장한테 그렇게 욕해도 되는 겁니까? 저를 사장으로 생각했으면 그렇게 욕해도 되는 겁니까? 예?
사장으로 지금 생각 안 하고 있으니까 욕을 하겠죠. 이 돌대가리 같은 새끼야.
아니 씨발 너 들어와.
이 새끼 흥민이가 씨발 떠난다는데 역캠 보고 쳐웃고 앉았네.
아니 아니
병신 새끼가.
너는 씨발 여캠 안 보냐? 너 요즘 요즘 여캠 존나 보잖아. 미친 새끼처럼 개 물소 마냥.
흥민이가 떠난다고 한 순간부터 나는 표정 굳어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어. 이 개새끼야.
네가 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어? 너 박성준한테 개 처발리고 내 방송 도방하고 있었잖아.
이 새끼 미친 새끼야.
너 유나 땅 방 갔다는데?
유나 땅 아까 전에 나보고 슬퍼하지 말라 별풍선 쏴줘가지고 잠시 들린 거야. 그게 뭐 역캠 담당이야, 이 미친 새끼야. 너는 춤추는 거 보고 웃었잖아.
아니 고, 아니 고맙다고 채팅창에서 말하면 되지 왜 굳이 방까지 들어가가지고 왜 고맙다고 말을 해? 왜 잠시 들린 거야? 나, 나, 아니 그럼 나도 잠시 들린 거야.
네가 아까 전에 개 지랄병 하는 거 보느라 유나 땅한테 고맙다고 말 못해서 한 거야.
아니 나도 그러면 아까 전에 잠시 들린 거라고. 내가 너무 열이 받아서 나도 역캠한테 잠시 들린 거라고.
네가 뭐가 열이 받는데?
뭐?
네가 왜 열이 받는데 갑자기? 왜?
시청자들이 나한테 뭐라고 해서 시청자들한테 화낼 수 없으니까.
어, 저 인간이 나한테 그냥 야단을 치네?
네가
어, 열받네.
내가 뭔 잘못했는데 미친놈아.
네가 가만히 있는데 그럼 욕을 하겠냐?
내가 뭔 잘못했는데 말해봐.
아니 네가 가만히 욕을 하겠냐고 그러면.
내가 가만히 있는데 욕을 먹었으니까 내가 열받아서 역캠방에 들어간 거 아니야.
야, 아무튼 너 흥민이 좀 달래봐. 흥민이 나가면 안 되잖아. 흥민이 좀 잘해줘. 진짜로. 어? 아니 왜 이렇게 흥민이한테 모질게 하냐고. 잘해주라고.
알겠어.
아 진짜 흥민이도 좀 챙겨줘라. 다른 멤버들처럼, 다른 비제이들처럼.
알겠어.
어?
알겠어.
우리 존나 위태위태 할 때도 흥민이가 많이 살렸잖아. 세 명 있을 때도.
알겠어.